적군이 한 명.
아, 진짜 발로란트 내 열.
재장전 중.
지랄하지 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, 너는 무슨 캐릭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게임을 할 줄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.
적군이 한.
나. 오케이, 나 오늘 샷건 다.
어, 있다.
반만 남겨놓으라 해, 반만.
오, 씨발, 뭐야,
삼십 초 남았. 십 초.
아, 이걸 왜 사줘, 영민아. 누가 사달라고 앞에서. 오!
네 잘못이야.
발견.
밟아버렸군. 시야 차단.
하나는 됐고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간만 끌어도 돼.
와.
여기야. 굼뜨기. 쑥이라도.
적군이 한 명 남았.
나 이 등인데?
적군이 한 명.
나이스, 갈아버려.
레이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죽였다, 민성아. 킬. 그치. 그치, 그치. 와, 야, 필, 필.
필이라네. 칠십이, 칠십이.
나 팔십팔. 나이스.
가짜는 보냈고.
아니, 내가 했는데 다 잡아버렸다. 나 팔십팔.
오이?
나이스.
이게 있냐?
브리치 하나 있었어. 메인. 메인은 둘이다.
아니, 난
돌리는 사운드.
오, 갖고 여기. 어, 거기. 오, 됐나 이거? 된다. 나이스.
되나? 오, 된다.
될걸요?
이걸 장민성이?
오, 영점.
넌 기다려봐. Heaven heaven heaven. Under.
어, 어 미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기둥 기둥 기둥. 너!
One tap.
아군이
아, 앉았네.
사이트 하나 메인 하나.
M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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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 main.
어, 윤진이야?
어.
이겼다.
잘 안 보일 거다.
어!
자신감 봐라. 그냥 바로 이겼다고 뛰어버려.